밤이다. <laughs> 올밤. 하나, 어이구 좋구만. 또 어, 아람 벌어진 거. 자, 밤밤밤밤. 어허, 밤 두 알. 밤밤밤밤. 얘는 빨리 떨어지는 밤, 올밤. 이거 맛있고 고소한 밤. 여기 나무가 밤이 고소하고 달아요. 여기 또 있지롱. 우. 짜잔. 어디에 숨었을까? 여기 여기 숨었지. 짜잔. 짜잔. 주웠지. 공원에서 주웠지요? 소령아, 우리 밤 주웠지? 어? <laughs> 아, 무슨 냄새가 나나? <laughs> 아이, 뒷발질. 이리 와. 어? 우리 노인네. 응? 어르신! <laughs> 무슨 냄새 나나? 응? 아헤이. 가자. 아이고, 아이고, 좋아. 어디로 갈 것인가? 어디로 갈 것인가? 아이씨, 바빠, 바빠. 바빠. 아주 바빠. 아, 좋다. <laughs> 야, 너 아까 운동하기 싫, 싫, 싫다고 막 심술 부렸던 애기 맞아? 응? 어이구, 발걸음도 우렁차네. 오랜만에. 가자. 아. 아이고, 신나. 응? 해볼까?
영역 표시? <laughs> 친구들이 하나도 없네. <laughs> 가을아! 준이야! 준! 어딨어? 응? 준! 준이야! 가을! 응? 코코? 나 어디 갔나, 친구들이? 찾는 거야? 응? 어디 갔지? 준이야! 응! <laughs> 엄마가 사기꾼이란다. <laughs> 찾는 거야? 가자. 가자. 뒤로 걷기, 뒤로 걷기. 기다려. 우와, 네발나비. 어, 네발나비가 많네. 좀 맞는 거냐, 안 맞는 거냐? 아, 힘들어.
맥문동이 꽃이 다 떨어졌네. 준이야! 도링아 빨리 준이 찾아봐. 준이 어디 갔어? 준이. 어? 가을아! 어, 코코? 코코? 코코 어디 있어, 코코? <laughs> 갈까? 집에 가자. 일어나. 일어나. 일로 와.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 내려줄까? 이제 여기도 못 내려와. 아유, 아유, 우리 노인네. 응? 이제 여기도 여기 못 내려와, 이제. 나도 이제 못 내려와.